진영을 무너뜨려라!
플딱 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예, 상대 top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오로라 나왔고요. 라인전을 하면 안 되겠죠.
그
자, overfarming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 선생님. 왜 이러지, 이 아저씨.
내가 선두에 서겠다.
자, 여기까지 해놓고 잠깐 숨어 있읍시다. 그렇지, 니거 먹으러 가야지. 자, 근거리 두 마리는 이제 세금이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예. 소득세를 냈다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하던 일 마저 해주면서,
제!
자, 라인 가서 미니언 먹지도 못하고 타워에 짱 박혀 있는 것보다 예, 두 개 놓치고 overfarming 하는 게 개이득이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자, 좋습니다.
카! 진영을 무너뜨려라!
요거까지만 깔끔하게 먹고 빨리 한번 갔다 오죠.
전진!
자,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만족. 어, 오로라 이거 몸대고 먹었구만.
너 자신을 믿어라.
이러면은 오로라 집을 가든지 저 피로 이제 라인전 하면은 저도 이제 깜짝 킬각을 한번 노릴 수가 있죠. 아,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확고한 의지로
대포 먹어주면서 대가리 잡았나요? 제발! 아, 까비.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아니, 침묵이 왜 이렇게 금방 풀리냐 이거.
퍼스트 블러드.
그렇지, 사일러스 형님. 나이스 샷. 그렇지, 빨리 집 가라 이 자식아.
데마시아! 그
자, 이러면은 라인전이 한결 수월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악행과 싸워라.
자, 얘 텔 타고 올 동안 여기 라인 빨리 밀어가지고 overfarming 각 잡아주면서,
눈도 깜짝 안 한다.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자, 버리고 빨리 갑시다. 자, 요런 식으로 오버파밍각 잡아주면서 오로라 스펠 다 뺐고, 아, 따라온다 이거. 아. 자, 요럴 때는 무리해서 먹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동네 한 바퀴 이제 싹 돌아주시면서 라인으로 복귀를 하면은 라인이 이제 천천히 당겨지는 라인이 됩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이제 아무래도 티아멧이 없을 때는 라클이 살짝 느리기 때문에,
음!
자, 요런 식으로 대포 라인은 이렇게 한 바퀴, 동네 한 바퀴를 통해서 이제 당겨지는 라인으로 만든 다음에 이제 타워에 짱 박혀서 드시면은 이제 개꿀이다.
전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부터는 그냥 개같이 사리도록 하겠습니다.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오로라 개사기 침프.
음!
대포 먹어주면서 너무 좋고. 자, 아무리 상성이 후지지만 뭐야 이거 데미지 말이 안 되잖아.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자, 한 라인 지우고 마데카솔 바르고 한 라인 지우고 마데카솔 바르고 절대 뚫리지는 않는다는 점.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그것이 바로 가렌의 개사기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왜 이렇게 세 이거. 갑시다. 가자. 아, 까비.
예!
제발. 아! 제발.
대의를 위해!
그렇지. 아, 사일러스 형님. 갱 타이밍이 그냥 예술이구만, 사일러스 형님.
예!
자, 같이 경험치 먹어주면서 깔끔하다. 어, 이번 판 상당히 깔끔하죠?
버티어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자, 들어 누워줍니다. 내가 들어 누우면 네가 뭘 할 수 있지?
돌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bottom 승전보 너무 좋고.
저주받을 악당놈들! 진영을 무너뜨려라!
자, 정글도 잘하고 bottom도 잘하면 뭐다? 들어 누우면은 만사형통이다, 이 자식아. 어? 목마른 놈이 이제 우물을 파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무리수를 둘 때까지 마데카솔 바르면서 그냥 타워에 딱 달라붙어 있겠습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네요.
제!
어깨는 꾸준히 단련해야 하는 법.
자, 개같이 도발해주면서 빡치지, 이 자식아?
날 봐라, 내가 룬테라를 들어올리고 있다.
다이브 치러 들어와. 안 들어오면 순장각이다.
전진!
라인만 지우고 빠지기. 아무것도 못하죠. 자, 라인을 빨리 밀어야 됩니다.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데마시아!
아, 잠깐만. 그렇지, 사일러스 형님. 까비. 아, 저런 개사기 궁을 받나? 자, 궁 빠지고 체력 개떡대고.
우리가 곧 정의다.
자, 금방 갑니다, 사일 형님. 야, 이거는 한 칸 뜯고 싶은데, 이거는. 야, 이거 집을 안 가? 대가리, 그렇지, 바로 싹 빠져주면서. 그렇지, 너무 좋고.
자!
어, 흐웨이가 합류하면은 저는 이제 포탑골드를 좀 뜯도록 하겠습니다. 오로라 따고 포탑골드 뜯고 게이득 두 개 너무 좋고 말 안 되고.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
야, 진짜 오로라 상대로 이 정도로 흥한 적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어, 하드 캐리가 떴네 이거. 대포 먹어주면서 대포 섭취율이 너무 높고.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자, 잠깐 잠깐 잠깐. 아, 쟤들 이러지 마라. 이러지 마라. 요렇게 도망가면 어쩔 건데. 못 따라오죠?
정의로 심판하겠다.
자, 쓸데없는 동선 낭비 너무 좋고. 자, 요렇게 다시 라인 복귀해주면은 이제 당겨지는 라인. 이것이 바로 플딱아재 라인 컨트롤 능력이다. 상대 정글 드립을 조져주면서 당겨지는 라인까지.
과감하게, 정의롭게.
자, 스무스합니다. 경험치 조금 놓치긴 했는데 이제 제드의 동선을 파악하면서 살아나오면서 천천히 당겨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이라도 문제 없어. 어깨는 꾸준히 단련해야 하는 법. 날 봐라, 내가 룬테라를 들어올리고 있다.
약간의 손해는 감수해도 괜찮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음!
살짝 빠져주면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하루 종일이라도 문제 없어.
자, 개같이 도발을 해서 다이브를 유도를 해줍니다. 이 사람이 이걸 보면 빡칠 수밖에 없거든요.
어깨는 꾸준히 단련해야 하는 법.
아니 근데 오로라가 이거 거세를 했나? 이렇게 공격성이 없어. 이거 좀 들어와야지 나도 뭔가 반격을 할 거 아니까. 대포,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자, 정품 인증 확실했고. 야, 근데 수확의 낫 한 개 뭐냐 이거 한 개. 아, 대포만 먹었으면 터진 건데.
확고한 의지로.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한 칸 까비. 자, 근데 오로라 상대로 이렇게 유리하면서 포탑골드 한 칸 정도면은 진짜 라인전 너무 잘 풀린 거죠, 이거. 저런 개사기 챔프 상대로.
눈도 깜짝 안 한다.
대가리! 자, 여기까지 해놓고 다이브 각을 한번 보겠습니다. 집에 가라. 죽는다 너 진짜 그러다가. 대가! 야, 진짜 오로라 하는 애들은 양심이 없구나.
비열한 놈들.
이걸 집을 안 가고 이거 그냥 이걸 포탑골드를 뜯네. 양심을 반 말아먹었네요. 자, 집 못 가죠? 잣됐죠? 자, 인생 개망했고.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응, 안 들어가. 자, 가는 듯한 액션만 취해도 호들짝 놀라서 집을 끊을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집을 갈 수가 없다. 이게 바로 가렌의 개사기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갱만 안 당하면은 끝났습니다, 게임. 야, 라인 클리어 속도 봐라. 야!
돌격!
그렇지.
버티어라!
무조건 끊어야 돼. 마나도 없고 피도 없고 아무것도 못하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다. 예!
적을
야, 이걸 집을 안 가? 도대체 어디까지 양심이 없을 예정이지? 들어가라 이 가시나야 집으로 이 자식아. 어, 통금 시간은 지키라고 이 가시나야. 아버지 걱정하신다. 자, 요런 식으로 top 조져주면서 달다. 어, 달어. 자, 첫 포탑 날려주면서 금이환향 너무 좋고. 야, 이거 어디서 날파리가 들어왔네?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아, 이게 안 닿습니까? 그렇지.
눈도 깜짝 안 한다.
싹 가라. 개 느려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진! 예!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자, 그래도 제드 궁 거의 공짜로 뺐고 개이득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생각은 뻔하다 이 자식아. 대기 타고 있을 줄 알았다 이 자식아. 아, 궁만 있었으면. 잡았죠 그래도? 잡았다고 해줘라 제발.
돌격! 데마시아는 하나다.
아! 뭐야 이건.
아, 오로라 저런 루트로 살아가네.
진영을 무너뜨려라!
개사기 챔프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자, 드립을 쳐주면서 집 못 가죠.
눈도 깜짝 안 한다.
개빡치죠. 개빡치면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자, 이 인 드립을 쳐주면서 이 인분 해주면서 우리 반대편 잘하고 있고.
우리의 영토
자, 이즈리얼 씨 귀가 시간입니다.
예!
강제로 집에 보내주면서 잡았죠.
정의를 위해
그렇지, 너무 깔끔하고 이런 허약 체질 같은 놈의 자스. 자, 선생님들 후픽 오로라로 이 렙 뒤처지는 모습 보이시죠? 이게 바로 플딱아재 top 차이다, 선생님들. 대가리 싹 믹서기 돌려주면서 말이 안 되고 이제 눈도 못 마주치죠.
정의로 심판하겠다. 흐티!
자, 이제 겸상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렌즈 돌려주면서 자, 정글 탐색 살짝 조져주면서
너 자신을 믿어라.
제드 어서 오고 대가리 싹 돌려주면서 그렇지. 어, 니 정글은 내 정글. 정신 챙기고 정신 바짝 차리고 정글 돌아라. 어디서 대가리를 찍을지 나도 알 수가 없다.
전진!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자, 역시 정글이 잘하면은 그냥 만사가 형통입니다. 정글이 초반에 한번 딱 와준 게 너무 컸죠. 자, 일 렙 오버파밍 때 만약에 오로라가 끝까지 따라왔으면은 이제 살짝 위험할 뻔 했는데 도중에 가가지고 아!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
승리.